오늘 경기는 대한민국 대 포르투갈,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South Korea against Portugal.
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로 출발합니다. 친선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오늘의 키플레이어를 꼽아주신다면요?
포르투갈은 훌륭한 윙어를 많이 배출한 국가가 됐습니다만 이 계보를 이을 선수가 바로 이 하파엘 레앙 선수가 되겠습니다. 중앙과 측면 어디서든 뛸 수 있고 스피드와 기술, 자신감까지 대단해서 중거리에서나 어려운 각도에서도 과감하게 슛을 꽂아넣기 때문에 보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즐거운 그런 유형의 선수입니다.
네, 오늘 경기 한번 주목해서 보겠습니다. 루벤 디아스, 전방으로 길게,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받았는데요. 슛! 골키퍼 선방! 멋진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자, 짧게 내줬습니다. 올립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김영권, 반대쪽으로 긴 패스.
양쪽 사이드로 접근하는 플레이가 좋은 이유는 단순히 수비수가 적어서만이 아니라 상대 입장에서 수비 범위가 넓어지면서 공간을 창출하기 쉬워지기 때문인데요. 굉장히 좋은 경기 운영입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이강인 왼쪽으로 통하지 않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전방으로 갑니다. 실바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하파엘 레앙, 이강인 뒷공간을 노립니다. 정승현 공 가로채기. 설영우, 이강인, 황인범 길게 패스. 손흥민, 뒷공간으로 가운데로 올립니다. 포르투갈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공 받아냅니다. 중앙으로 브루노 페르난데스, 페페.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황희찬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루벤 디아스, 주앙 칸셀루, 비티냐, 오른쪽으로 길게 베르나르두 실바, 호날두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전반전 이십팔 분입니다. 정승현, 설영우, 이강인, 이강인 찔러주는 패스. 지금은 조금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루벤 디아스, 디오구 달로트, 루벤 디아스, 비티냐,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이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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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한번 이어봤습니다.
압박을 이겨내고 슈팅까지 이어가네요. 저렇게 움직인다면 수비하기 굉장히 까다롭죠.
길게 뿌려줍니다. 김영광 패스 차단합니다. 실바, 슛!
아,
낮게 잘 노려봤습니다.
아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더라도 골키퍼를 당황시키기에는 충분했어요.
대한민국 겨우 한숨 돌렸습니다.
다행히 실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상대 역습의 속수무책이었어요. 좀 더 집중력 있는 수비가 필요합니다.
측면에서 공을 받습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하파엘 레앙, 측면 전환합니다. 손흥민, 높게 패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베르나르두 실바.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전반전 영 대 영으로 마칩니다. 양팀 모두 득점에 실패한 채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Everyone, please welcome to the field our players.
후반전입니다. 양팀 영 대 영인 상황, 이제 후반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수비가 따라붙네요.
찔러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하파엘 레앙, 이강인, 황인범 왼쪽 측면으로 김영권 공간을 노립니다. 손흥민 뚫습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길게 연결하는 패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들어갔어요.
김민재, 이강인, 김영권 크로스 올립니다. 헤더! 아, 빗나갑니다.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디오구 달로트, 실바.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디오구 달로트 받을 수 있을지. 비티냐 공을 가져옵니다. 루벤 디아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측면을 활용합니다. 슛!
아,
아, 좋은 스루 패스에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습니다.
수비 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Substitution for South Korea, number eighteen, number twenty, number eleven.
대한민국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ten, number twenty-six, number nine.
디오구 달로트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eighty-seven.
손흥민 돌파하나요? 슈팅, 슛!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끊었습니다. 대한민국 아직은 더 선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황인범 오른쪽으로 뒷공간을 노립니다. 하파엘 레앙
이야, 흐름 좋아요.
수비가 붙어줍니다. 조규성, 이재성, 조규성 직접 해결할까요? 아, 위험한데요. 수비수 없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비티냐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김민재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페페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호날두, 실바,
여기 중요한데요.
옵사이드입니다.
Substitution for South Korea, number nineteen, number eight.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two, number five.
지금은 정확도가 조금 아쉽습니다.
Substitution.
누누 멘데스, 루벤 디아스, 전방의 동료에게 전진합니다. 손흥민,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 찬스가 왔어요. 슛!
슛!
왼쪽 잘 봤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조규성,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손흥민, 손흥민 바로 걷어냈습니다. 선수 교체 또 한 번 단행합니다.
완전히 지친 모습이에요. 기진맥진한 상태로 교체되네요.
Substitution in progress.
손흥민, 손흥민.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아, 수비 인원 늘려서 공을 뺏어 보는데요. 비티냐, 실바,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아, 위험했습니다. 방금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골을 따냈어요.
포르투갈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더 이상 뛸 수 없을 정도로 피로가 누적된 것이 눈에 보였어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이재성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 있습니다.
슛! 골포스트 강타! 공 올라가는데요. 다시 갑니다. 슛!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조규성, 주앙 칸셀루 패스 가로챕니다. 아, 노리나요? 때릴 수 있을까요? 중앙으로. 구십 분 동안 승부를 내지 못하면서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양팀 모두 아까운 장면들이 있었는데요. 결정력이 조금씩 부족했어요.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전력 차이보다는 체력과 기세 싸움이에요.
Substitution.
결국 구십 분의 대결 동안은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두 팀의 경기 이제 연장전으로 넘어갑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스루 패스, 측면으로 스루 패스. 마테우스 누니에스, 디오구 조타, 공 빼앗습니다. 스루 패스. 자, 중앙으로 슛! 흘러나왔습니다. 아, 끊어집니다. 측면으로 다시 한번 크로스. 아, 코너킥 선언됩니다. 때립니다. 포르투갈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넬손 세메두, 황인범 수비가 통했습니다. 조규성, 페페, 넬손 세메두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이재성, 설영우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와!
슈팅! 조현우 선방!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파울 선언 나오나요?
직접 노리기는 힘들겠습니다.
조현우 선방 흘러나왔어요. 일단 걷어냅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연장 전반이 끝났습니다.
If you have a blue car parked outside the stadium gate, kindly remove it, as it is about to be towed away.
경기는 아직까지 영 대 영 교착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대로 경기가 그대로 끝나게 될지 아니면 남은 십오 분 동안 마지막 반전이 있을지 계속해서 저희와 지켜보시죠. 경기 출발했습니다. 아직까지 양팀 득점 없이 연장전 후반전까지 왔는데요. 황인범, 이기제, 스루 패스합니다. 이기제 찔러줬는데요. 도중에 끊겼습니다. 끊어냅니다. 누누 멘데스, 페페, 루벤 디아스, 넬손 세메두. 자, 연결될까요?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포르투갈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김민재, 이기제. 아, 이걸 놓치네요. 베르나르두 실바. 자, 역습인데요.
자, 이건 있어요.
호날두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때립니다. 멋진 선방. 황인범,
계속 밀고 나가야 합니다. 이젠 시간이 없어요.
이기제, 황인범, 이기제, 이재성,
뒷공간 노리는데요.
손흥민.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이제 승부차기로 이어집니다.
마지막까지도 한치의 물러섬이 없는 경기였어요. 연장전까지 왔는데도 집중력을 잘 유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경기 보여줬습니다.
양팀 모두 백이십 분 동안 싸웠습니다만 결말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승부차기만이 남아있는데요. 어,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될지 계속해서 지켜보시죠. 자, 이제 첫 번째 키커인데요. 첫 번째 어디로 갈까요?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중요한 첫 번째 키커 득점에 성공했어요.
자, 상당히 긴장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페널티킥 전문 키커입니다. 네, 들어갑니다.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일 대 일 동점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두 번째 키커 나섭니다. 슛! 키퍼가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 중요할 때 해주네요.
이제 두 번째 키커입니다. 자, 결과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골키퍼가 막았습니다. 어, 방금 건 정말 잘 막았습니다.
네, 키커가 슛을 할 때 조금은 방심하고 찬 것 같습니다.
방향은 어디로? 크로스바에 맞습니다.
아, 골대에 막히고 말았어요.
포르투갈 세 번째 키커 나섭니다. 슈팅! 반대쪽을 노렸습니다.
음, 반대쪽을 아주 잘 노렸습니다.
여기서 따라잡아야겠습니다. 때립니다. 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아하, 과감하게 시도했지만 키퍼를 속이지 못했어요. 선방입니다. 자, 뒤에서 동료들이 지켜보고 있는데 아, 대단히 긴장되겠습니다.
네, 이제 킥이 나옵니다. 경기 종료. 대한민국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이었습니다만 결국 패하고 말았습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마지막 결정적인 부분에서는 아쉽기는 했습니다만 승부차기까지 끌고 오는 굉장히 좋은 경기 내용을 선보여줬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